자, 반갑습니다. 디에스경제뉴스의 앵커 용식입니다. 오늘 용식이가 가져온 종목 바로 포스코 디엑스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포스코 디엑스, 어, 우리 포스코 그룹 내 뭐다? 네, 로봇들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포스코 디엑스가 되겠습니다. 아, 어제 이제 변동성이 크게 나오면서 오늘도 그 여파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근데 말이에요. 근데 말이에요, 여러분들. 음, 뭐 악재가 나온 게 따로 없습니다. 어, 악재가 따로 나온 게 없고요. 이 악재가 없는 투매는 어, 다시 자리를 제자리를 어, 찾아가는 어, 그런 형태가 또 이번에도 이어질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일단 그건 그렇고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지금 대응을 하고 계시는지 어, 참 정말 궁금한데요. 오늘 용식이랑 같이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짜 어, 칠월 이십칠일입니다. 아, 이제 한 달도 어, 이 칠월 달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렇죠? 오늘 목요일, 그리고 내일 금요일, 그리고 어, 다음 주 월요일, 이제 이틀 남았는데, 오늘 빼서요. 오늘 빼고 이틀 남았는데 칠월 한 달 어, 성적표가 좀 어땠는지요, 여러분들. 음. 이차 전지를 갖고 있는 분들, 어, 기존에 갖고 있으셨던 분들은 어, 대박 수익이 나셨을 거고, 아니면은 어, 수익 내기가 굉장히 까다로웠을 겁니다. 아, 자, 이제 팔월 달부터는요 더 심해질 거예요. 어, 이 양극화 현상이 점점 더 심해질 거고 점점 더 시장의 레벨이 올라갈 겁니다. 왜? 어제 경고장을 날렸잖아요. 음, 어제 경고장을 날렸어요. 뭐 포스코 디엑스뿐만이겠습니까? 예, 뭐 홀딩스부터 해서 뭐 엠텍, 스틸리온 인터내셔널, 퓨처, 심지어 뭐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도 오늘 얄짤없죠? 백만 원이 깨졌네요, 오늘. 아, 네. 백오십만 원이 어제 백오십만 원이었는데 하루 만에 뭐 백만 원이 깨져버렸어요. 자, 에코프로 비엠도 어제 오십팔만 원짜리가 지금 삼십칠만 원이 됐습니다. 어? 이십만 원이 넘게 하루 만에 빠져버렸어요. 이렇게 어, 하락이 깊어지는 가운데 우리 여러분들 준비 잘 해, 해 놓으셨습니까? 음, 늦지 않았어요. 늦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어, 그 위기를 기회라 생각하시고 꼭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어, 이 디에스 저희하고 같이 하면서 수익도 내보시고 멘탈도 잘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 우리 여러분들 어, 지금 제가 노아의 방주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오테크닉스도 어, 텔레그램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오테크닉스가 지금 상한가를 거의 가려고 그래요. 이십팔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인데 상한가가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지금 호가창 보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이거 용식이가 아, 상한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축하드립니다. 자, 이오테크닉스 텔레그램에서도 이제 추천을 드렸었고 용식이도 촬영을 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아, 자, 텔레그램 한번 볼까요? 칠십 퍼센트 알고리즘 최종 수익, 음, 오월 십구일 날 이렇게 편입을 했죠. 팔만 육천칠백 원에. 이게 참 거래량이 그렇게 많은 종목이 아니에요. 어, 소외주인데 이 소외주도 결국에는 우리 디에스가 잡아내서 이렇게 끌고 가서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죠. 뭐 이오테크닉스뿐만 아니라 이오테크닉스가 일단 무슨 종목, 종목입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반도체예요. 음, 반도체 장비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장비 관련주 이오테크닉스가 오늘 왜 잘 갔느냐? 그, 어, 힌트는요, 어제 바로 있었습니다. 어제. 자, 어제 삼성전자가 우리 이차전지 하락했을 때 그 당시하고 완전히 상반된 백팔십 도의 흐름을 보였어요. 자, 어제 한 시에, 한 시에, 어, 폭포수가 이차전지에서 나왔죠. 근데 반대로 삼성전자는 오르고 있었습니다. 자, 이게 뭡니까? 이게 뭘 뜻하는 거예요? 자, 이차전지의 그 거기서 차익 실현한 물량들이, 그 돈들이 삼성전자 그리고 밑에 반도체 이 돈, 이쪽으로 돈이 이제 다시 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어, 항상 그 명과 암이 존재하듯이 공포가 있으면 희망이 또 존재하는 법입니다. 그래서 공포 속에서 그 희망을 보셔야 되는데 그 희망을 볼 수 없는 눈을 여러분들이 어, 갖고 계시잖아요. 그 눈을 키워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용식이고 우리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디에스, 이 텔레그램입니다. 이쪽에 꼭 오셔서, 꼭 오셔서 진짜 도움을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우리는 종목만 추천해 드리는 게 아니고요. 어, 하나하나 이 종목이 왜 가는지, 왜 갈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이 종목이 만약에 가다가 잘 안 가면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어, 피드백을 진짜 어, 줄기차게 해드리고 있어요. 그냥 종목만 딱 드리고 그냥 입 싹 닫는, 예, 그런 양아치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린 전문가야. 그런 양아치들과 비교하지 마세요. 어디 가서 어, 말도 꺼내지 마. 그냥 같이 입에 엮, 엮이는 것도 너무 불편해. 어, 어, 우리는 이렇게 끝까지 책임을 지고요. 실제로 책임을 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성원을 해주셔가지고 구독자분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칠천이백 분, 하루에 뭐 한 백 분, 이백 분 이렇게 오시는데 다 그분들은 여기 통해서 오시는 거죠. 오공이칠 구공이팔에 어, 숫자 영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요. 어, 링크 받고, 음, 같이 참여를 하고 계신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 굉장히 힘듭니다. 어, 같이 해야 돼요. 같이. 어, 같이 투자. 가치 투자가 여러, 어, 중복적인 의미가 있죠. 어, 가치 투자. 가치를 가치로 또 읽으면 가치 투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투자하십시오, 여러분들. 같이 하셔서 같이 투자를 하시면요, 여러분들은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의 레벨, 시장의 레벨은 점점 더 올라갈 거예요. 어, 경고했잖아요. 어제 공매도 애들이 경고했잖아. 까불면 뒤진다라고 어제 경고했어요. 그래서 어, 주린이 분들, 최근에 들어오신 우리 주린이 분들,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내가 지금 해야 되는지 빨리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그 판단력이 없으면 판단력을 길, 기르고 어, 이미 갖고 있는 우리 디에스하고 같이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포스코 홀딩스. 오늘 포스코 홀딩스를 얘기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laughs> 어쨌건 다 엮여 있어요. 디엑스, 홀딩스, 엠텍 뭐 다 엮여 있기 때문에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죠. 포스코 자체가 테마이기 때문에 한 종목이 빠지면 다 같이 빠진다. 근데 웃긴 거는 지금 에코도 빠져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뭐 엘엔에프 얘네들이 왜 한꺼번에 이렇게 빠지냐? 어, 어, 이티에프 아시죠? 이티에프 많이 들어보셨죠? 이티에프는 뭡니까? 이 개별 종목들이 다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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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져 가지고 펀드가 된 거잖아요. 펀드 상품이에요. 음, 그래서 이 펀드 상품에는 이티에프 안에는 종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차전지 이티에프다. 그럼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싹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도 매도가 나오면 그 종목들이 싹 다 빠지는 겁니다. 어, 이게 이제 바스켓이라고 하는데, 바스켓은 이제 우리말로 어, 바구니란 뜻이잖아요. 한 바구니 안에 예, 같은 섹터군에 있는 종목들을 다 집어넣어가지고 그 바구니에 있는 거를 빼버리니까 이 자체적으로 다 빠져버리는 거예요. 음. 돈의 흐름이 그렇습니다. 외국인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돈의 사이즈가 달라요. 그래서 한 종목 한 종목 들어가는 것도 물론 그런 투자도 하지만 이렇게 어, 바구니에 한 바구니에 다 담아서 어, 그런 매매들을 즐겨 하고 있다. 돈이 많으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랑 같이 해야죠. 그런 외국인들, 그런 기관들하고 싸우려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뭐다? 어, 바로 이 노아의 방주에 타시는 거다. 꼭 오셔서 어, 같이 하시길 바랄게요. 늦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디엑스, 어, 포스코 디엑스 오늘 포스코 관련주 중에서도 하락폭이 조금 더 심합니다. 일단 제일 큰 하락폭을 보이는 건 인터내셔널인데 이건 제가 어, 지난 영상에 어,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디엑스 이렇게 하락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는 음, 텔레그램 통해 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 힘내시고 성공투자, 성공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어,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어, 들여밟고 가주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렇죠. 다음에 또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